하나님이 양에게 요구하는 것, 또 하나님이신 예수님이 양에게 요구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믿도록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도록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당시 예수님을 직접 목격한 유대인들은 그 부분이 안 믿어지는 거예요. 그런데 주님이 양은 주의 말씀을 음성으로 듣는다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하나님이심을 오늘도 우리들에게 요구하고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성경 66권이 증거하는 핵심 내용은 2000년 전에 이 땅에 오신 사람으로 오신 예수님이 바로 그리스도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하나님이시다. 이걸 우리에게 믿도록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믿는 자에게 주어지는 축복에 대해서 주님이 내가 영생을 그에게 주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영원한 생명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 두셨는데 이 생명을 가진 자를 갖다 우리는 하나님 자녀 그러잖아요. 그래서 하나님 자녀된 신분을 얻게 되고 그리고 그 권세를 부여받게 되고 언제든지 그 신분과 권세를 누릴 수 있도록 오픈하신 하나님. 그걸 통해서 하나님은 땅끝까지 그리스도를 증거하도록 우리 안에 기쁨과 감사와 정말 행복한 그런 삶을 살도록, 그래서 증인되어지도록 하시는 게 하나님의 계획입니다.
이 하나님은 믿어도 돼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그랬습니다. 그 말은 전능하신 하나님. 또 그 하나님은 만물을 다스리시는 그런 유일한 주, 만물의 유일한 구주요 주가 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은 거짓이 없으신 거룩하신 하나님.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들은 그대로 성취가 됩니다. 근데 이 하나님은 알파 오메가 된다고 해서 영원하신 하나님입니다. 처음과 나중 끝이 하나님의 손에 있습니다. 그래서 영원하신 하나님. 그래서 이 하나님이 나를 찾아오신 것, 그게 은혜죠. 은혜. 그래서 오늘 주님이 양을 찾아서 오신 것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주님이 양을 찾아서 각처에 두루 다니셨다. 각처에 두루 다니시면서 복음을 전하시고 또 복음을 가르치시고. 그래서 지금도 주님은 저와 여러분을 찾아서 계속 우리를 부르셔요. 또 두드리셔요. 근데 우리는 자꾸 어떤 내 생각대로 주님 모셔놓고도 주님은 손님이고 자꾸 어떤 내가 다니다 보니까 자꾸 이제 이게 가시덤불 이런 데 자꾸 빠지게 되잖아요. 그래서 24 참 좋은 것 같아요. 성경에서는 무시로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하라 그랬는데 그걸 24로 이렇게 바꿨잖아요. 우리가 쉽게 기억하기 좋게. 원래 성경은 이제 무시로 성령 안에서 깨어 기도라 그 말인데 늘 하나님과 함께라 그 말. 왜냐하면 양은 길을 잘 모른다고 그래요. 눈이 하도 시력이 나빠서. 그래서 우리가 한치 앞을 잘 모른다고 그러는데 진짜 눈앞에 뭐가 있는지 잘 모른다는 거예요. 자꾸 옆길로 빠지. 그래서 그리고 또 우리는 그 24시간 늘 주님과 소통하지 않으면 어둠에 쉽게 또 사단의 속임수에 쉽게 무너지게 됩니다. 또 주님이 이 양을 찾아서 제자들을 보내신 걸 보게 돼요. 마태복음 10장 12 제자를, 누가복음 9장에 사도들을, 그리고 10장에 70인 제자를 보내셨는데 각동각처 이스라엘의 잃어버린 양에게로 가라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주님이 잃어버린 양을 찾아서 얼마나 목자의 심정을 가지고 찾으시는지. 우리가 그 주님의 이 찾으심 속에 들어왔다는 게 너무 감사하죠.
그리고 주님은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십자가를 지시까지 사랑하시는, 자신을 전부 다 주신, 그래서 그 첫걸음이 사람의 몸을 입고 성육신, 천하고 천한 이 땅에 그것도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악된 그런 나를 구원하기 위해서 주님이 찾아오셨고, 마가복음 10장 45절에 보니까 내가 너희들한테 섬김 받으러 온 게 아니라 내가 너희를 섬기러 왔다. 그렇게 표현을 하세요. 그러니까 정말 우리를 씻으시고 우리를 갖다가 깨끗게 하시고 우리를 갖다가 우리 추한 것을 다 이게 제거하시고 끊임없이 마치 엄마가 아이를 돌본 것 같이 우리를 돌보시는 분이 누구냐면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십자가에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자신을 드리신 그 주님이 바로 하나님이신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요, 또 사랑을 받고 있는 자요, 사랑의 주님 품 안에 거하는 자입니다. 그래서 우리를 갖다가 주님은 양이다. 내 양은 내 말을 듣는다. 내 양은 나를 따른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주님은 나와 함께 하는 것을 굉장히 기뻐하시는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미리 부르기 전에 작정하신 것을 보게 돼요. 제자를 부르신데 자기와 함께 있게 하시고 또 보내사 전도도 하며 귀신을 내쫓는 권세도 있게 하시며 그렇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신 그리스도는 나와 함께 하는 것을 그렇게 기뻐하신다. 저와 여러분 조금만 하나님과 함께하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사람, 하나님의 기쁨의 사람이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요한복음 15장 1절에서 16절에 보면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축복된 건지, 포도나무 가지에 포도가 주렁주렁 맺히는 것처럼 우리 삶에 풍성한 그런 축복이 임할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일에 대해서 부활하신 주님이 다시 한번 점검을 하시잖아요. 제자들을 모아놓고 40일 동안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하나님 나라 일에 대해서, 그리스도 아래에 있는 하나님 나라의 그 비밀, 하나님 나라 일의 비밀에 우리가 부름받은 정말 축복된 사람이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오늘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니라, 곧 예수님이 하나님이신 것을 말씀하셨고, 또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대속하러 오신 그리스도이신 거예요. 그리스도이면 밝히 말씀하소서, 유대인들이 그러는데 예수님이 내가 너희들한테 이미 말하였는데 그것도 한두 번도 아니고 계속 말하는데 너희가 못 알아듣는 것은 너희가 양이 아닌가 보다. 그죠? 너희가 양이 아니야. 내 양은 내 음성을 듣고 나를 따르고 내가 그리스도란 걸 다 아는데 너희는 왜 몰라? 그래? 안 들어. 그죠? 그래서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알게 된 것은 진짜 하나님의 은혜요 성령의 감동으로 정말 알게 된 거고, 진짜 예수를 그리스도라 주라 시인하게 된 그런 축복의 대열에 서게 된 것. 한 주간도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